여기서 한마디 할게요. 장로님 4대 예수 믿었죠? 4대.
예.
4대 믿었고 장로님이시잖아요. 그것도 골 때리는 고신.
예.
예. 근데 민수기 있잖아요.
예.
이 민수기가 설계도가 새 예루살렘을 지향하고 있다. 이거
처음 들었습니다.
구절을 처음 들었죠?
어제 뭐 마치고 와서 우리 최권사하고 이야기했는데 사실은 민수기 설교를 거의 못 들었습니다.
<laughs> 예, 예, 예. 못 들어서.
예.
맞아요, 맞아.
그리고 이제 성경을 읽을 때도 사실 그것을 깨닫고 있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어제 저 또 눈을 또 한번 쳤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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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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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정말 구약에는 유대인들이 <clears throat> 육신으로 나와서 이제 조직했고, 우리 지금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는 그런 새 예루살렘의 목표를 가지고 하는데 이 조직에 충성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상급이 크고 예, 여기를 거부하거나 이런 사람들은 정말 심각하다고 말씀하셨는데, 그래서 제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
육신의 나음으로 조직했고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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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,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여러분, 우리 국민들이 의식 수준이 깨지 않으면은 정치인들은 절대 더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.
네, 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우리가 깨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 국민 대개조 운동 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,
또 이 일이 예수한국 복음통일에는 바로 새 예루살렘을 채우는 전도의 길입니다.
네, 네, 네,
정말 이 일에 우리 한국 교회가, 우리 목사님들이, 우리 장로님들이, 우리 먼저 믿는 신자들이 이것을 거부한다는 것은 저는 엄청 두려움이 큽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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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한번 기도해 보시고 이 일에 우리가 매진하면은 대한민국 확 바꿀 수 있습니다.
네, 네, 맞아요.
정치 확 바꿀 수 있습니다. 기도하시고 화이팅 해 주시기 바랍니다.
맞아요. 네. 자, 이번 주 토요일은 우리가 광화문에서 먼저 번에 우리가 이제 대초대형 집회를 해서 또 대한민국 생명을 연기를 시켰습니다. 민노총 박살났습니다. 한국노총 박살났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세력으로는 광화문 세력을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것이 지난주 토요일 날 우리가 국민들께 다 보여줬고, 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은 집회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 다시 광화문으로 오라고 할까봐 여러분이 겁을 지금 단짝 먹고 있는데 광화문으로 오는 것이 아니고 자유마을별로 7030개 자유마을 동네별로 다 방에 모여서, 자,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. 이번 주 토요일은 1시부터 아, 2시부터 해. 2시부터. 점심부터 먹고, 여러분 점심 먹고 짜장면 시켜서 다 먹고, 그래서 7,300개의 자유마을별로 제일 큰 집에 지금 아파트 40평짜리 아파트 거기에 모여가지고 옛날에 반상회 하는 것처럼 쫑쫑쫑쫑쫑 다 모여가지고 국민대회를 시작할 테니까 지금부터 여러분이 준비를 해 주시기를 바라고, 특별히 여기 경북 대구권에 속한 사람들은 이번에 우리 상주 여기 인터콤에서 집회하는 이유가 경북 대구 분들이 참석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서 집회를 하는 겁니다. 근데 어제 보니까 뭐 김장철이라 그러고 뭐 김장한다 그러고 뭐 김장 같은 소리, 김장 사 먹어요, 사 먹어 하지 마로. 그리고 저 김장 요즘은요 절임 배추 다 해서 전화 한 통 하면 회사에서 다 갖다 줘. 그러면 그 양념도 다 만들어 줘. 가서 자기 손으로 비비기만 하면 돼. 비닐 장갑 끼고 하루만 다 끝나는 걸 가지고 자꾸 김장, 옛날 김장 소리 하지 마시고, 지금 우리가 혁명 수준으로 싸움을 한다는 걸 모르고 지금 뭐 김장철이다 뭐다 이런 소리 하면 안 되고, 총력 오늘 밤이라도 총력 동원해서 하시고 6개 사항을 꼭 가입해 주시길 바랍니다. 요거는 내가 따로 또 방송을 또 할 테니까 왜 6개 사항이 중요한가. 자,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이제 또 우리 집회 현장으로 마이크를 옮겨서 목사님들의 말씀을 계속 듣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승만의 구호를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뭉치자!
뭉치자!
싸우자!
싸우자!
이기자!
이기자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